세 번째, 거듭 제곱근의 성질이에요. 자, A랑 B가 0보다 둘 다 크고 MN 얘가 2 이상의 정수일 때, 자, 우리 제곱의 성질 했었잖아요. 그죠? 뭐 똑같아요. 자, 요거랑 요거랑 곱했어요. 그러면은 안에 있는 거 해서 이렇게 묶어줄 수 있고, 얘도 이것끼리 이렇게 묶어줄 수 있어요. 그리고 자, 요 제곱 있잖아요. 이 제곱이 여기 안에 들어가건 바깥으로 나가건 상관이 없어요. 근데 이제 만약에 M이랑 N이랑 얘랑 얘랑 똑같아요. 그러면 어떻게 된다? 이거랑도 같고 이거랑도 같고, 그래서 1 이랑도 같다라는 거예요. 얘도 요거랑 요거랑 자리 바꿔가지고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렇게 붙일 수도 있고. 그래서 이거는 만약에 6, 루트 6, 2, 3 이렇게 되잖아요. 얘랑 얘랑 곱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P, P 이렇게 똑같은 게 이렇게 있어요. 만약에 이렇게 그러면은 얘는 이거잖아요. 이거 이거 없애가지고 얘는 루트 A 이렇게 만들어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문제 풀면은 이해 잘 되니까 한번 문제를 풀어볼게요. 자, 차근차근 하라 그랬어요. 요거에다가 25는 5의 제곱이죠. 그러면은 이거 이렇게 되니까 이거 이거 똑같으니까 어떻게? 5 이렇게 나와요. 얘도 얘는 3으로 이렇게 묶어줄 수 있죠. 3분의 24 약분하면은 8이죠. 근데 8은 2의 세제곱인 거 알죠? 얘 없어지니까 2. 얘는 6루트 2의 제곱에 이거죠. 그러면 얘랑 얘랑 이렇게 해줄 수 있다 그랬죠?
그러면은 요거 곱해서 2에 6. 그래서 얘도 2 이렇게 되죠. 자, 여기 제곱은 여기 2가 생략이 돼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얘는 6이 되고 64. 64. 8, 8에 64죠? 2의 세제곱이 몇 개? 2개. 그래서 얘는 2의 6제곱. 얘도 없어지니까 2가 돼요. 자, 얘는 간단히 하시오. 자, 이거 푸는 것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긴 한데 우선은 이렇게 한번 봐줄게요. 이렇게 있죠? 그리고 이거랑 얘를 이렇게 따로 봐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은 27은 3의 세제곱 곱하기 여기 2 생략돼 있죠? 그래서 6으로 만들어 줄 수 있어요. 이거 이거 없애주면은 3, 이거 이거 없애주면은 2는 생략해서 이렇게 써줄 수 있죠. 그래서 얘는 3 루트 3 이렇게 돼요. 자, 3번 보면은 예, 차근차근 해볼게요. 그냥 4 곱하기 16 이렇게 묶어줄 수 있죠. 그리고 이것도 묶어줄 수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거 해주면은 8이 되죠. 8은 2의 세제곱. 그러면은 이거 풀어주면은 얘는 4 곱하기 4 곱하기 4니까 4의 세제곱 이렇게 되고, 이거 없어지니까 2가 되죠. 얘도 없어지니까 4 더하기 2 그래서 얘는 6이 나와요. 얘는 곱하기네. 그러면 얘도 3으로 묶어줘서 9 곱하기 이거, 얘는 3, 16이니까 얘는 이렇게 만들어 줄게요. 2의 세제곱 곱하기 2 더하기 이렇게.
그러면 얘는 3의 세제곱이 되죠? 이거 분의 얘는 3 곱하기 이렇게 만들어 줄 수 있어요. 이거 이거 없어지니까 여기는 이것도 같이 없어진다고 생각해주고 3 되고 얘도 이거 해서 2 곱하기 이렇게 되죠. 그러면은 얘랑 얘랑 어때요? 루트 2의 세제곱근이니까 얘 얘 더하면은 3이 되죠? 약분해서 루트 2의 세제곱근 이렇게 만들 수가 있어요. 그리고 거듭제곱근의 성질과 활용이네요. 자, 그러면 11번 문제 보면은 얘랑 얘랑 더한 게 요거가 성립된대요. 그랬을 때 요 k 값을 구하는 거죠. 자, 이것도 차근차근 해줄게요. 2, 2의 4제곱 더하기 3, 6, 9, 54, 3개, 2, 1, 3, 3개. 이거가 보면 k는 밖에 나와 있죠? 그래서 이렇게 봐주면 돼요. 자, 이렇게 하면은 이것도 똑같이 맞춰줘요. 이렇게 2의 세제곱 곱하기 2 더하기 얘도 그냥 그대로 이렇게 되고 얘도 쪼개줄게요. 그리고 요거 요거 없애주니까 2 곱하기 2는 4죠. 4 곱하기 생략해서 해주고 여기도 요거 요거 없애줘서 3 곱하기 3 9 곱하기 2.
그러면은 여기 루트 2의 세제곱 똑같죠? 그러니까 얘는 13 이렇게 돼요. 어차피 이거나 요거나 똑같으니까 k 값은 13이 되겠죠. 얘는 3 이거니까 이거 곱하기 이거, 이거 곱하기 이거 똑같죠? 그래서 k 값은 13이 나오고, 이런 유형도 되게 잘 나오죠. 3번 보면은 이거를 뭐 차근차근 할지 아니면 요렇게 이렇게 따로따로 나눌지 보면 되는데, 자, 우선은 여기다가 일단 하나 써 놓을게요. A 3 루트 A 루트 A 이렇게 되죠. 보면은 여기 우리 안에 있는 거 있죠, 이거부터 한번 풀어줘 볼게요. 자, 여기까지는 그대로죠? 자, 여기까지는 그대로예요. 근데 얘가 어떻게 될까요? 자, 이렇게 돼요. 자, 얘랑 얘랑 똑같은 거죠. 이거 A 루트 A잖아요. 그죠? 얘가 어떻게? A의 제곱하면 어차피 똑같으니까 이렇게 된 거죠. 이거 곱하기. 그래서 A 제곱 곱하기 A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면은 요거 풀어주면은, 자, 여기 루트 3 안에 루트 여기 A 세제곱이죠. 루트 루트 있으니까 이거를 뭘로? 6으로 만들어 줄 수 있어요. 그죠? 그러면은 이거랑 이거랑 해주니까 어떻게? 4에 A 있고 2인데 2는 생략할 수 있어서 이렇게 만들어 줄 수 있죠. 그러면 요거도 아까 했던 것처럼 이거 어떻게?
루트 a 제곱 곱하기 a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죠? 이거랑 이거랑 똑같다고 했으니까. 그러면은 얘는 a 세제곱 요거 해주니까 루트 8제곱근 됐죠? 그러면은 얘랑 m, n 이게 똑같다 그랬죠? 그러면 m은 8, n은 3. 그래서 8 더하기 3 해서 11 이렇게 된 거죠. 그리고 12번. 12번은 얘는 요거, 얘는 요거일 때 이거의 값을 구하여라 라는 거죠. 그럼 먼저 이거부터 한번 풀어볼게요. 이거의 세제곱근 8 이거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요거 없애주려면 여기 세제곱 세제곱 해주면 되죠? 그럼 이거 없어지죠? 이렇게. 어우, 숫자 되게 커지죠? 뭐 어려워할 필요 없어요. 81은 9981이죠? 9981 그러면 3의 4제곱. 그래서 3의 12제곱이 돼요. 그리고 는 8. 얘도 4제곱 4제곱 해주면은 요거 없어지고 4제곱이 되죠. 얘는 2의 세제곱에 4. 그 2의 12제곱이 되죠. A랑 B 곱하면은 이렇게 되죠. 자, 지수 똑같으니까 이렇게 묶어줘서 6의 12제곱 만들어줄 수 있어요. 그러면 AB는 6의 12제곱이죠. 자, 근데 우리는 뭘 구해야 돼요? 이거의 6제곱근. 6제곱근. 그러면은 이거 이거 해주면은 6의 제곱만 남죠? 그러면 6의 제곱은 36 해서 이렇게 구해주면 돼요. 그러면은 13번. 자, 개념 체크 문제죠? 이거 정수 2 이상인 정수일 때. 그러니까 앞에 있는 거 똑같잖아요, 이거. 그쵸? 그냥 바로바로 써줄게요. 자, 여기 제곱근이 똑같아요. 그쵸? 거듭 제곱근이 똑같으면은 거듭 제곱근 그대로 해서 A, B 하면 되고, 얘도 묶어주면 되죠? B분의 A. 얘는 이렇게 만들어줄 수 있고, 이렇게 묶어줄 수 있어요. P, P 없애줘서 이렇게 만들어줄 수 있죠.